안녕하세요. 이번 이야기는 서울시 은평구 응암동에 사시는 송승우 씨의 사연입니다. 제목은 바로 지금 하세요. 미국 유학 시절의 일입니다. 교양 과목 중 하나인 심리학을 들을 때입니다. 영어에 익숙하지 않은 탓에 전공 과목을 듣기만도 벅찼지만 금발의 아름다운 여교수 제니 선생님에게 반했던 나는 머리를 쥐어짜가며 공부했습니다. 여름방학을 앞둔 화창한 여름날, 제니 선생님이 칠판에 강의 내용을 적었습니다. 만일 3일 후에 죽는다면, 우리가 만일 3일 후에 죽게된다면 당장 하고 싶은 일이 뭔지 생각해 보자는 것이었습니다. 세 가지만 순서대로 대보세요. 자, 누가 먼저? 질문이 끝나기가 무섭게 평소 말 많은 친구 마이크가 입을 열었습니다. 예, 일단 부모님께 전화하고 애인이랑 여행 가고, 작년에 싸워서 연락이 끊어진 친구한테 편지를 쓰고, 그럼 사흘이 다 가겠죠? 학생들도 저마다 웅성웅성 주절주절 하고 싶은 일을 떠들어댔고 나도 고민을 시작했습니다. 아, 글쎄, 나라면 우선 부모님과 마지막 여행을 간다. 그 다음엔 꼭 한번 들어가 보고 싶었던 고급 식당에서 비싼 음식을 먹는다. 그리고는 그동안의 삶을 정리하는 마지막 일기를 쓴다. 20분쯤 지난 뒤 교수님이 몇몇 학생들의 대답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죽음을 맞이한 사람의 세 가지 소망은 뜻밖에도 다들 평범했습니다. 여행을 하겠다. 기막히게 맛있는 걸 먹겠다. 싸우고 토라진 친구와 화해하겠다. 고향에 계신 부모님께 전화하겠다. 바로 그때 제니 교수님이 칠판으로 다가가 단 한마디를 썼습니다. Do it now. 들뜨고 어수선했던 강의실은 찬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바로 지금 하세요. Do it now. 죽음이 눈앞에 닥칠 때까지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 그 모든 일을 실천하며 살라. 그 한마디야말로 내가 유학 중에 배우고 익힌 그 어떤 학문이나 지식보다도 값진 가르침이었습니다.
예, 상당히 가슴에 와닿는 말입니다. 살면서 여러 가지 이유로 미루고 미루었던 중요한 일들을 용기를 내어서 한번 지금 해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테니까요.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